자, 오늘도 마구 칩니다. 마구. 세크로 빌려와가지고 한 바가지 퍼내고 오늘은 앞에 요 칸만 딱 할 겁니다. 일단 그럼 다 한쪽은 치냈습니다. 여기는 너무 질어가지고 한쪽은 치내고 이쪽에 서 있는 데는 다음에 치기로 하고. 깔끔하죠? 폼백에 담은 그 톱밥 이것도 다 한 칸 이렇게 꽂아놓고 좀 이따 삽으로 좀 깔아줄 겁니다. 깔끔하게 좋다, 그지? 아따, 오늘 욕 봤다, 용기. 여기 거름짜리. 그럼 이렇게 다 쳐내놨습니다. 저희는 거름짜리가 우사보다 많이 낮아가지고 거름치기는 상당히 좋습니다. 일 다 마치고 나서 기로드 한쪽 옆에 딱 세워뒀습니다. 배에 은행에 오면 딱 싣고 가라고. 오늘 너 욕 봤다, 야. 수고했어.